마하반야바라밀다심경관자재보살이 깊은 반야바라밀다를 행할 때 오혼이 공한 것을 비추어 그러므로 법 가운데는 생기 없고 수상행식도 없으며 안이비설신의도 없고 색성향미촉법도 없어서 뒤바뀐 헛된 생각을 멀리 떠나 깨달음을 얻느니라. 반야바라밀다는 가장 신기 줄 수 없는 주문이니 온갖 괴로움을 없애고 진실하여 허망하지 않.
향 공양은 주영희 정영주 보살님이 올리겠습니다. 사회악을 밝히는 삼봉이 되어 맑고 향기로운 불국토 건설을 앞당기고자 서원합니다. 등불은 자신을 태워 세상의 어둠을 밝힙니다. 부처님 수행하시던 옛적에 몸을 태워 공양하신 크신 뜻을 이제 깨닫겠습니다. 꽃은 자신을 바쳐 세상의 아름다움을 줍니다. 이 한떨기 꽃을 공양 올리옴은 작은 정성이오나 큰 서원 있사옵니다.
만 가지 꽃들이 자기 모습 자기 빛깔을 유감없이 발휘하여 세상을 장엄하듯이 저희들도 각자의 능력을 발휘하고 맑은 차는 자신을 바쳐 중생의 갈증을 풀어줍니다. 맑은 물로 정성스레 감로차 다려 공양 올리오며 과일 공양은 안영호 거사님, 이경수 보살님이 올리겠습니다. 과일은 자신을 바쳐 중생을 넉넉하고 기쁘게 합니다. 이 법다운 과일 공양을 올리오며 저희들도 과일과 같이 풍성하고 감미로운 덕성을 길러 오곡은 자신을 바쳐 중생들을 길러줍니다. 이 한 그릇 오곡 공양을 올리오며 저희들은 굶주린 이웃이 굶주림을 다하는 날까지 열심히 일하여 가난을 몰아내고 그래도 모자라면 이 한 몸 오곡이 되어 이웃의 굶주림을 구제하겠나이다. 충만하신 부처님, 저희들이 올린 여섯 가지 법다운 공양과 큰 서원 헤아려 주시고 감호하여 주옵소서.
바로 온 누리를 자비하신 은덕을 감싸주시는 부처님. 저는 모든 사람을 존경하며 모든 사람의 착하고 훌륭한 덕을 믿고 존경하겠습니다. 저는 친구와 그 밖의 모든 사람을 항상 돕고 위해 주도록 힘쓰겠습니다.
또 인사 합장. 하느님께 반대 뒤로 해서. 아, 이 어린이는요, 어, 형제인데 엄마 아빠한테 우리 영평사 법당에 가자고 운대요.
어두운 무지에서 벗어나 이것이 있으므로 저것이 있고 이것이 소멸됨으로 저것도 소멸된다는 부처님의 가르침에 따라 모든 존재들과 조화롭게 살겠습니다. 부처님, 부처님, 자비하신 부처님, 저희들의 발원이 실현되는 그날까지 끊임없이 정진하고자 다짐하오니 지켜봐 주시고 채찍, 채찍질해 주시고 보살펴 주시옵소서. 이천육백사십팔 회 부처님 생신날에 청소년 불자들의 정성과 발원을 중학교 삼 학년 이지현, 이삼과 부처님께 여쭈었습니다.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시아본사 석가모니불.
불기 이천오백육십팔 년 봉축법요를 준비하면서 부처님께서는 어느 날 오신 것이 아니라 저희 중생과 늘 함께 하셨음을 비로소 깨달았습니다.
늘 그 자리, 중생이 있는 그 자리에서 한량없는 자비와 지혜의 상서 광명을 내리시고 계십니다. 부처님 가르침대로 바르게 수행하겠습니다. 열심히 일하고 얻은 이익을 아낌없이 이웃과 나누겠습니다. 이천육백사십팔 회 부처님 탄신을 봉축하오니 정명하시고 잘 실천하여 하루속히 일체중생의 행복에 해양하도록 가피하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에, 부처님께서는 에, 이 거칠고 고통 많은 사바세계에 오시지 않아도 되시는 에, 그런 분이십니다. 더구나 이 우주에는 행복만 가득한 그런 세계가 엄청나게 많은데 그 세계 전부 다 마다하시고 이 고통 많은 중생 곁으로 오신 까닭은 바로 어, 인류 그리고 모든 생명의 평화와 행복의 길을 전해주시고자 해서 어, 이렇게 선택해서 일부러 오신 겁니다. 이 행복 법칙은 석가모니 부처님뿐만 아니라 이 세상에 출현하신 모든 성현들께서도 그 법칙으로 중생 행복을 이끄셨고, 앞으로 오실 모든 부처님, 모든 성인들께서도 그 법칙에서 벗어나지 않는 그 법칙으로 어, 행복을 어, 이끌어 주시는 그런 아주 소중하고 그리고 보편적이지만 귀한 그런 가르침입니다. 이 선물 부처님 대신해서 오늘 이 중이 선사하고 싶은데 받으시겠습니까? 네. 그러면은 합장하시고 따라서 하십니다. 악행은 아무리 작더라도 절대로 저지르지 말고, 선행은 아무리 작더라도 받들어 실천하며 내 마음 너 스스로 맑혀라. 네, 합장 내리십니다. 이것이 부처님께서 일부러 이 세상에 오신 까닭입니다.
이 가르침이 결코 쉽지 않은 가르침이다. 그리고 고귀한 가르침이라는 사실을 아시게 될 겁니다. 가진 것을 조건 없이 나누는 그런 보시가 선이고 인색은, 인색과 탐욕은 악입니다. 무한히 이해하고 포용하는 것이 선이고 배제와 <clears throat> 증오는 악입니다. 인과응보에 순응하는 것이 콩 심어 콩 거둔다는 사실에 순응하는 것이 선이고 인과응보를 거슬리는 것이 악입니다. 악행 저지르지 않고 선행 실천하면서 나무아미타불 부지런히 하시면은 반드시 고통 끝나고 행복은 열리게 됩니다. 그리고 영원한 행복, 영원한 삶의 길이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천오백육십팔 년 그리고 부처님 생신 횟수로는 금년에 이천육백사십팔 회째입니다. 이천육백사십팔 회째 부처님 오심을 이 뜨거운 가운데서 봉축하시는 사부대중 여러분께 고마워서 최고의 선물을 드렸습니다.
살면서 어떻게 사느냐라는 것은 지금 큰 스님 말씀대로 악행은 아무리 작더라도 하지 말고 선행은 아무리 작더라도 받들어서 실천하라 라는 말씀으로 새겨 듣겠습니다. 그 말을 제가 제 식으로 조금 더 말씀드린다면, 저는 부처님의 말씀 중에 가장 제 가슴에 새기고자 하고 또 좋은 말씀으로 자리이타라는 말을 곧잘 생각합니다. 자리이타라는 말씀 잘 아시겠지만 모든 사람들은 자기의 이로운 일을 하는 것이죠. 자기의 해된 일을 하면서 살기란 쉬운 일도 아니고 그렇게 살 리가 없지요. 그런데 자기한테 이로운 일을 하는 것 중에 가장 이로운 것이 이타라, 남을 이롭게 하는 것이다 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남을 이롭게 하는 것이 바로 나를 이롭게 하는 것이니라 라는 부처님의 말씀이 늘 가슴에 새겨집니다.
부처님 오신 날, 오늘은 온 세상이 아름다운 잔칫날입니다. 이 좋은 날에 우리 환성 큰 스님께서 또, 또 귀한 선물을 주셨고 여기 계신 모든 불자님들과 함께 기쁘게 받았습니다. 그래서 올 한 해 악행은 아무리 작더라도 저지르지 않으려고 애쓰고, 선행은 아무리 작더라도 받들어 수행하면서 내 스스로의 마음을 맑게 하겠다는 다짐으로 오늘 축사를 가름하겠습니다.
음. 네.
어, 요즘 세상이 아주 시끄럽고 혼란스럽고 서로 물어뜯고 있습니다. 아, 그것은 아마 어, 부처님께서 가르쳐 주신 자비라는 측면이 지금 우리 사회에 너무 없기 때문이 아닐까. 그래서 어, 환성 큰 스님께서도 오늘 주신 좋은 말씀이 계신데 어, 그런 그 자비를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고 실천하는 그런 날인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면 저절로 우리 사회가 좋아질 것 같고요. 그래서 저절로란 말은 절로 좋아진다는 얘기죠. 그럼 절로 자주 오시면은 우리 세상이 다 좋아진다는 그런 의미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됩니다. 그렇죠? 어, 고려시대에는 어, 지금 스님을 스승님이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고려시대나 조선조 초기까지는. 그래서 중간에 승자를 빼서 어, 스승님이 스님이 되신 건데 오늘 어, 좀 훌륭하신 스님들께 어, 좋은 말씀을 들은 것 들어서 저도 이걸 새기고 살겠습니다.
세종대왕께서 훈민정음을 반포한 후 처음 한글 활자로 표기한 글이 부처님의 공덕을 노래한 것인데, 오늘 이 법석에 뭐 아쉽지만 그 자리를 바쁘셔서 자리를 떠나신 최민호 시장님과 또 바쁘셔서 이곳에 참석하지 않으신 이순열 의장님, 그리고 세종시의 활불이신 환성 큰스님, 그리고 세종대왕의 직계 후손인 저희 황실 가족들이 한자리에 있음은 조어 장부와 세종 할아버지의 은덕이라고 믿습니다. 부처님이 백억 세계에 화신하여 교화하심이 달이 천 개의 강에 비치는 것과 같으리라. 월인 청강지곡의 한 소절입니다. 아직까지 월인 청강지곡에 곡이 붙여져 실제로 공연된 사례가 없다는 것은 한국인으로서 안타까운 일입니다. 한글 문화도시 세종시에서 한글 활자본인 월인 청강지곡을 세종시를 대표하는 멋진 공연으로 만들어서 대한민국 최초로 세종시에서 울려 퍼진다면 전국의 불자가 아닌 모든 한국인들이 한글 문화도시 세종을 찾는 대표 문화 콘텐츠가 되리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이분이, 이분하고 저쪽 사무총장이 예, 그 대한불교 조계종 신도회 간부예요. 임원, 부회장, 신심이 아주 지극한 돈독한 그런 분들입니다. 그래서 초청했어요. 괜히 뭐 왕손이라고 초청한 거 아니에요. 또, 또 그런 인연은 있습니다. 여기 주지도, 주지는 이게 속가 성씨를 얘기하는 게 아닌데 주지도 왕손이요. 지손이긴 하지만 <laughs> 그런 인연 저런 인연으로 해서 어, 황손을 모시는 그런 그 영광된 오늘 봉축 법요가 됐습니다. 어, 큰 어, 신심돈독한 불자님 모셨다고 그렇게 이해들 하십시오.
위 학생은 학업에 충실하여 친구들의 모범이 될 뿐 아니라 삼보에 귀의하여 부처님 가르침대로 이웃과 나누는 삶을 실천하는 불자가 되려는 원력이 크므로 칭찬하고 염불화 장학금을 수여합니다. 불기 이천오백육십팔 년 오월 십오일 염불화 장학회. 전동초등학교 내용은 이하 동문입니다. 불기 이천오백육십팔 년 오월 십오일 염불화 장학회. 불기 이천오백육십팔 년 오월 십오일 염불화 장학회. 감사합니다. 다음은 양다원. 내용은 이하 동문입니다. 불기 이천오백육십팔 년 오월 십오일 염불화 장학회. 초등학교. 어, 내용은 이하 동문입니다. 불기 이천오백육십팔 년 오월 십오일 염불화 장학회. 육십팔 년 오월 십오일 염불화 장학회.
잘했어.